논어 안연의 10번입니다. 자장, 자장이 물었다. 자장문, 자장이 물었다. 숭, 덕, 덕을 우러르고 숭상하고 변, 혹, 미혹됨을 판별하는 것에 대해서 물었다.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주, 충, 신, 충성과 믿음에 집중해라. 주로 하라. 그리고 사, 옮길사, 사의, 정의로움, 올바름 이런 것들을 주변으로 퍼뜨려라. 그렇게 하는 것이 덕을 숭상하는 거다. 숭, 덕, 야, 그렇게 하는 것이 숭덕이다. 애, 지, 사랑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사랑하면 욕, 기, 생, 그의 삶을 바라게 된다. 오, 지, 어떤 것을 미워하는 것이 있다면 욕, 기, 사, 그의 죽음을 바라게 된다. 기, 이미, 욕, 기, 생, 그의 삶을 바라면서 우, 욕, 기, 사, 동시에 그의 죽음을 바란다면 시, 혹, 이것이 미혹이다. 시혹야. 이중감정, 뭐 양가감정이라고 하는 게 미혹된 감정이라는 거죠. 이 부분이 이상해요. 시경에 나와 있는 구절이랍니다. 성, 불, 이, 부. 진실로 부유함 때문이 아니고 역, 지, 또한 다만 이, 색다름 때문이다.